진짜 춥다. 어떡해요? 진짜 상남자네.
그래서 이렇게 시련을 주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
이야.
벗기가 싫은걸요. <laughs>
너무 좋아요.
입이 열었어! 와.
엄마.
정국이랑 나랑 무슨 신이 있는데 다들 지금 추워서 문 닫아보고 있어.
영하 십 도래요.
지금은 교실실.
동물들이 상황
이렇게 따뜻해요. 그냥 있으면 뜨겁거든요.
파리. 우리 이거 밖에 나가서 촬영한다고 하거든요. 내일 감기 예약 중지.
오늘 영하 십 도에서 촬영한 와 정말 너무너무 즐거운 촬영이었어요. 와, 발이 어는 그런 어?
십이 도예요. 영하 십이 도.
영하 십이 도!
영하 십이 도입니다.
영하 십이 도에서 촬영을 했는데 아 정말 너무 추웠지만 되게 여러 군데 가기도 하고 되게 이쁜 데도 많이 가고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와, 정말 추웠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그 전에는 해보지 않았던 그런 곳에서 이렇게 또 촬영을 했는데 정말로 재미있었다.
손난, 손난로랑 그 이게 난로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잘 버티고 어, 잘 촬영한 것 같고.